기적 같은 스틸? 일단 우르곳 봉풀주예요. 강타로 바꾸고 소환사 패 바꿨어요. 전멸 있어요. 전멸 있어요. 강타 있고 전멸 있고. 강타 싸움, 강타 싸움, 강타 싸움, 강타 싸움, 강타 싸움. 우르곳! 아! 와, 바로 스틸! 와, 전준모! 아! 이걸 전준모가, 와, 이걸 해냅니다, 진짜. 이 어려운 상황에서 전준모 선수의 기적 같은 바로 스틸! 여기서 킹준모! 와, 673에서 강타! 이야, 전준모! 해냅니다! 해냈어요! 전준모가 해냈어요! 바로 버프도 4명 다 있어요! 너무 행복한 상황입니다! 와! 캥거루즈 기사회생! 94일생!